땅 보여주는 남자.
우리 가족이 살집을 찾는 마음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원주택 전문 채널 땅 보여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경상남도 밀양 단장면입니다. 빛 좋고 전망 좋은 자리, 깔끔함이 돋보이는 전원주택입니다. 대규모 예산을 투입하여 2024년도에 완공되는 밀양 관광 휴양단지가 최인근입니다. 가족, 지인분들과 즐거운 여가 생활하시기 좋은 곳입니다. 주택은 대지 면적 204평, 건축 면적 30평이고요. 정원은 확 트인 전망이 일품입니다. 고급 조경수와 자연석의 음향 조화가 좋은 또 정원입니다. 텃밭도 알맞은 크기로 자리 잡고 있고요. 지중해풍 이국적인 외관의 건축은 건령 5년이 되었고요. 깔끔한 구조, 또 좋은 채광이 특징입니다. 2층 구조로 방 3곳, 욕실 2곳, 거실, 주방, 다용도실 구조로 높은 층고의 시원함이 돋보이는 거실은 통창으로 보이는 산 전망과 채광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손볼 거 없는 깔끔함이 좋습니다. 빛 좋고 전경 좋은 자리, 다양한 여가 생활로 즐거운 전원 생활을 원하시는 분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땅 보여주는 남자의 채널 구독은 좋은 전원주택 안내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땅 보여주는 남자입니다. 자, 오늘 안내해드리기 좋은 곳은 밀양입니다. 밀양 단장면 보시는 전원주택 안내해드리기 현장에 와 있습니다. 전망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예, 그리고 뒤로는 저렇게 숲으로 감싸 안은 자리에 전원주택이고요. 이 전원마을 안에 가장 위쪽 자리 잡은 주택으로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보겠습니다. 예, 우리 옆에 주택 옆에는 주차장으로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되시면 되니까 옆집과 같이 나눠서 쓰시면 되기 때문에 여기 두 대, 저쪽 해서 세 대, 세 대 주차가 가능하고요. 예, 주차 공간 보셨고요. 자, 정원 보겠습니다. 예, 정원 뭐 겨울인데도 뭐 그냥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정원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조경수도 좋고요. 이게 자연석이 멋집니다. 예. 음양 조화를 위해서 자연석도 자리 잡고 있고요. 자, 전망이 너무 좋죠. 남향입니다. 예, 남향으로 전망이 아주 좋고요. 막힘없는 전망이 일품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도 이제 텃밭, 예, 텃밭 활용할 수가 있겠고요. 이 조경수로 옆집과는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네도 아주 정감 있네요. 자, 뒤쪽 한번 볼까요? 자, 뒤쪽 석축 사이 공간이고요. 저쪽으로 다용도실 문이 있습니다. 자, 우리 주택 서쪽에서 정원 모습을 좀 보고요. 우리 주택 들어가기 전에 우리 주택 테라스 한번 볼게요. 테라스 폭도 아주 넓고요. 자, 우리 그리스 풍, 지중해풍의 건축이 굉장히 돋보입니다. 예. 자, 그리고 기와는 Spanish 기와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우리 테라스에 자리 잡은 테이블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으로 난간 쪽으로 쭉 벤치를 해서 벤치로 마감이 돼서 많은 분들이 오셔도 앉아서 쪼르륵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멋진 공간입니다. 여기 어닝을 하나 이쪽에 설치를 하면은 더 아늑한 느낌의 자리가 될 것 같아요. 전망 마지막 한 번 더 보고요. 자, 민어산의 전경이 아주 빼어납니다. 저쪽으로는 이제 천도 보이고요. 예. 그다음에 우리 주택 안으로 들어갈게요. 건령은 5년 되었습니다. 예, 건령 5년 된 건축이고요. 네. 현관, 네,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손볼 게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예, 깔끔하고요. 자, 들어오자마자 2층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자, 우리 좌측으로 돌면 우리 거실, 자, 그리고 주방인데요. 저쪽으로 이제 통창이 크게 주방 쪽 그리고 이 거실 쪽으로 나와 있어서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예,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남향으로 빛도 너무 좋고요. 예, 위쪽으로도 가로창이 있어서 채광에 굉장히 좋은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이제 주방입니다. <clears throat> 아, 이 식탁 자리도 너무 좋네요. 예. 이거는 이제 다용도실이죠. 예. 다용도실이 <clears throat> 굉장히 넓습니다. <clears throat> 예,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어요. 저쪽으로 세탁기 하나 들어가 있고요. 저쪽에 수납 공간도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냉장고 자리, 자, 이쪽으로 냉장고 두 대 들어가 있고요. 예, 소형 사이즈 냉장고, 김치 냉장고 두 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리 주방 쪽에서 거실 한번 볼게요. 아, 채광이 너무 좋네요. 예, 자, 우리 또 층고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아, 목이 계속 막히네. 죄송합니다. 자, 우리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시원한 개방감 아주 좋습니다. 예. 이쪽 공간까지 거실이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예. 자, 그리고 이 방을 한 곳씩 보겠습니다. 지금 1층 보고 계시고요. 자, 현관 우측으로 돌면 안방입니다. 예, 안방. 창이 아주 남향으로 크게 트여 있는 안방이고요. 아, 전망 좋습니다. 예. 자, 그리고 뒤로 돌면 자, 이게 탈의실, 탈의실 아니라, 예, <laughs> 드레스룸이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고, 자, 안쪽에 부부 욕실이 있어요. 예. 부부 욕실이 따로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자, 창이 있어서 환기하시기에도 유리하겠고요. 붙박이장이 넓게 되어 있는 안방, 그리고 채광이 너무 좋은 방이었습니다.
자, 뒤 돌면 문이 두 곳이 있죠. 이쪽은 공용 욕실, 예, 1층 공용 욕실입니다. 자, 그리고 이 방이 하나 더 있네요. 네. 자, 2층. 편백향이 너무 좋아요. 예, 여기다 <clears throat> 편백으로, 예, 이 아래로 두르셨어요. 그래서 문을 열자마자 편백향이 그윽한 향이 너무 좋습니다. 예. 자, 2층 침실까지 보셨습니다. 자, 2층 올라가겠습니다. 제가 방금 2층이라고 했나요? 1층, 네, 침실까지 보셨고요. 자, 2층 다락방입니다. 잠시만 불 좀 켤게요. 1층이 내려다 보이는 창이, 가로창이 크게 있고요. 자, 여기다 침대를 놓을 정도의 충분한 크기고요. 안쪽으로도 공간이 쭉 있습니다. 예. 아유, 좋습니다. 예. 자, 다락방이 굉장히 넓죠. 예. 자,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 보신 곳은 밀양 단장면 전원주택이었습니다. 여러 장점이 많습니다. 마을에서 가장 위쪽으로 자리 잡고 있어서 전망이 아주 뛰어난 위치의 전원주택이었고요. 채광이 너무 좋았습니다. 채광 좋고요. 또 이 밀양 단장면 쪽이 또 여러 호재가 있죠. 밀양 관광단지, 대규모 관광단지가 최근거리에 있습니다. 최근거리 밀양 관광 휴양단지가 최근거리고요. 자, 이곳에 관심 있으신 분 좌측 상단 전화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친절한 안내로 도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땅 보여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오늘의 추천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왼쪽을 눌러주시고요. 오른쪽은 채널 구독하기입니다. 감사합니다.